안녕하세요, 송만우 무인연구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무인 꽃집, 무인 플라워샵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드렸을 때 무인으로 운영하는 꽃집이 있냐, 아니면 그거 개인으로 다 운영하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지금 현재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프랜차이즈 형태로 무인 꽃집이 운영되고 있는 금싸빠라는 무인 꽃집 매장입니다. 네, 주변에 이제 상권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영상에 첨부를 해드리겠지만 거의 이제 밤에 활성화가 돼 있는 주점들이라든지 아주 번화가 상권에 이제 보통 매장들이 있고, 지금 전국의 매장은 15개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금싸빠 최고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매장에 들어가서 왜 이 브랜드가 15개나 생겼는지, 그리고 매장들의 장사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매장의 외관이라든지 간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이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매장에 들어오시면은 처음 딱 느껴지는 생각이 상품의 종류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상시로 이렇게 사갈 수 있는 꽃다발들이라든지 이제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의 꽃다발들, 안쪽에 일종의 preserved flower를 활용해서 어떤 소품이라든지 이렇게 선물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들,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낌이 무인 꽃집이라고 해서 생화들만 가득 찬 무인 꽃집 이런 느낌이 아니고 무인 꽃집 및 선물 가게, 무인 꽃집 및 소품샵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오스크는 한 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키오스크가 있고, 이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금이랑 카드가 같이 이제 결제가 되는 키오스크예요. 꽃가게들의 상권의 특성상 어떤 주류 판매점들, 술집, 번화가, 음식점 이러다 보니까 현금 결제를 손님들이 이제 많이 하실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금 결제가 되는 키오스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CCTV 보안, 그러니까 무인 매장이지만 관리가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이게 꽃이라서 산다라는 느낌도 있겠지만 사실 되게 이쁘게 돼 있거든요. 여자친구 선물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집에 회식하고 들어갔을 때 이제 꽃을 좀 짜자잔 하고 선물을 해준다든지 그런 느낌들. 그래서 이쁜 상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제품도 상당히 이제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 완전 이제 미니 사이즈의 어떤 꽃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요런 이제 제품들도 상당히 많이 나가고 있다. 그리고 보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보기 힘든 좀 특이한 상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선물 용도라든지 뭐 이렇게 굉장히 이제 좋을 것 같은데 적재적소에 축하를 할 수 있게끔 그런 많은 상품들이 세팅이 돼 있고, 실제로도 굉장히 이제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무인 꽃집 창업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바로 이 재고 이슈일 텐데요. 그래서 여기 금싸빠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게 본사 차원에서 애초에 200평대 공장을 가지고 있고, 거기서 이제 모든 물류랑 납품들이 이루어지고, 생화도 납품이 되고 있지만 생화가 아닌 보관이 오랫동안 가능한 어떤 제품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인으로 운영을 하더라도 점주님들께서 발주만 너무 많이 하거나 이런 게 아니면은 충분히 무인으로 쉽게 좀 운영이 가능한 그런 이제 장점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전부 다 미니 사이즈 이제 꽃다발들, 굉장히 이쁜 꽃들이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 유인 매장에서는 이렇게 많은 디스플레이를 사실 이제 해놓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무인이다 보니까 사람이 있는 공간이나 이런 거는 다 뒤로 빼버리고 조금 더 많은 상품들을 다양하게 이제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합니다. 금싸빠 무인 매장의 운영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인으로만 이제 운영을 하는 방식, 그리고 만약에 매출이 조금 부족하다 혹은 욕심이 조금 더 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유인 플러스 무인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하는 이제 반무인 스타일, 이렇게 두 가지의 운영 방식이 있고, 매출은 차이가 조금 이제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인덕원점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월 매출은 평균 1,000만 원 정도 가까이 이제 나오고 있고요. 꽃 상품들의 순수익 같은 경우는 50%에서 많게는 70%까지 되는 상품들도 있다고 합니다. 다른 무인 창업 아이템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사실 수익률이나 마진율 그렇게 딸리진 않는다. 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인덕원점, 직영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1,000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매출만 높으면 뭐해, 순수익만 좋으면 뭐해, 결국에는 창업 비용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창업 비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당 130만 원 정도 잡으면 된다고 합니다. 가맹비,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500만 원 일시로 발생하고, 현재 50호점까지 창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로열티는 전혀 없이 진행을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고, 초도 물량 비용이 있겠죠. 초도 물량 비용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평당 100만 원 정도, 즉 8평 매장을 차리게 되면은 800만 원 정도의 초도 물량은 발생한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 그 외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토탈 3천만 원 미만으로 인테리어랑 간판, 뭐 초도 물량 다 포함해 가지고 사실 차릴 수 있는 아이템이고, 수익 같은 경우는 지점이나 상품마다 좀 많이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아예 무인으로만 운영을 했을 때 월세만큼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세가 200인 자리다. 여기 인덕원점 같은 경우가 월세가 지금 200 자리거든요. 200인 자리면은 뭐 월세라든지 관리비, 전기세, 뭐 물류 비용 다 떼고 한 달에 보통 이제 200에서 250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이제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 꽃이라는 상품 자체의 특성이 전통적으로도 그렇고 무인으로 했을 때도 상권의 영향이 굉장히 이제 크기 때문에 본사에서 아무 상권이나 이렇게 출점을 도와주는 것은 아니고 본사에서도 인정한 상권에 대해서 같이 상담을 해서 계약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아무리 무인 창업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관리는 점주님께서 이제 해 주셔야 되거든요. 여기 금싸빠 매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무인 라면 가게 매일 가야 되는 아이템들이랑 다르게 주에 2에서 3회 정도 가서 이제 매장 청소도 청결 상태도 좀 유지를 하고 상품들의 진열도 좀 해놓고 발주도 놓고 바코드 스티커도 좀 붙이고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매장은 15개가 있다고 합니다. 15개가 있고 지금 상담 예정 중인 매장들도 있기 때문에 꽤 빠른 속도로 무인꽃집 프랜차이즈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인 꽃집을 창업을 할 때에는 약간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상권입니다. 이 무인 꽃집 창업을 위한 상권을 보실 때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여러 무인 창업 아이템들은 거의 대부분은 아파트 주거 상권 상가를 많이 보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유인으로 꽃집을 운영한다든지 공방 형태의 개념으로 들어갔을 때는 주거 상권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무인으로 꽃집을 운영하는 형태가 됐을 때는 기본적으로 뭐 안산 중앙동 이라든지 부천이나 안양 범계역이라든지 이런 좀 번화가 상권 위주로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전통적으로 꽃집이 가장 잘 되는 장소들이기도 하고 무인으로 했을 때 거부감도 거의 없는 자리, 그리고 구매가 무의식적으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기 때문에 상권을 보실 때는 반드시 본사와 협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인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의 특성상 기본적으로는 저가 창업을 아무래도 선호하시지 않습니까? 뭐 저 같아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떤 매장을 하나 차려야 되는데 만약에 똑같은 값에 두 자리가 있고 뭐 다른 아이템이 있다 그러면은 저 같아도 사실 저가 창업을 선택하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차렸을 때 사실 매장에 매출이 발생을 하지 않으면 본사도 안 좋고 점주님도 안 좋고 상담한 저도 안 좋고 이렇게 이제 삼박자가 다 안 좋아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매출이 조금 나려면은 어느 정도 번화가 상권에 들어가야 된다. 즉 월세를 조금 두려워하지 말자 라는 부분은 좀 조심스럽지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을 또 담으면 댓글에서 뭐 그럼 네가 차려라, 뭐 네가 월세 내줄 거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실 거예요. 저는 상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꽃의 특성상 그런 부분들은 반드시 선행이 돼야 되고, 그래도 월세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조금 비싼 지역 같은 경우에는 300만 원 정도까지는 감안을 하셔도 될 것 같다. 지금 여기 매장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렇게 넓진 않거든요. 10평 정도 됩니다. 이 무인꽃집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쪽에 연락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도 많으시냐면 내가 어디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다. 근데 거기 1층이 뭐 20평이 되는데 무인 창업 아이템 적당한 게 없겠느냐, 무인 카페라든지 뭐 무인 라면 카페 그리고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이런 데들은 좀 넓어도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무인 과일이라든지 전자담배샵 혹은 아동복, 그리고 지금 여기 금싸빠 같은 무인 꽃집 같은 경우에는 상가가 넓어버리면 그만큼 들어가야 되는 초도 물량이 사실 상당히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도 지금 진열돼 있는 상품들이 대략 1,000만 원치의 물건들은 진열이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0평짜리 매장에 1,000만 원치의 제품들이 진열이 돼 있는 거를 20평짜리 매장으로 옮긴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꽉 찬 느낌, 뭐라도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좀 많이 휑한 느낌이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큰 평수의 매장을 차리셔도 되는데, 번화가에 있다고 하면은 차리셔도 되는데 이제 물건 구색이 너무 없어 보이게 하면은 안 된다. 분들과 함께 무인 꽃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좀 어떠셨나요? 가면서 얘기하시죠. 일단 제가 오늘 좀 느낀 점은 무인 꽃가게 매장들의 설치, 키오스크나 이런 결제 시스템을 설치를 해드린 경우는 상당히 많은데, 꽃 자체에 대해서 이게 어떤 유통 과정을 거치는지, 프랜차이즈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는 저도 사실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 공부를 해봤는데, 이 무인 꽃집 창업이 생각보다는 괜찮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고요. 뭐 창업 비용이라든지 초도 물량의 비용, 그리고 매출 나오는 것들 사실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다른 잘 안 될 수도 있는 무인 아이템을 차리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을 수 있거든요. 한 가지 이제 조금 잘 알아보셔야 되는 거는 바로 상권이다. 꽃이라는 이 아이템의 특성상 어쨌든 번화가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손님들이 많이 들락날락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일반적인 다른 무인 아이템들에 비해서 꽃이라는 게 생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연상이 되다 보니까 유통 과정이라든지 관리가 어렵지 않을까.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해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공장도 자체적으로 있고, 그래서 상권만 잘 보시면은 충분히 괜찮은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잠깐 비춰주시면은 밤에 되면 진짜 난리 나는 완전 초번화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런 상권을 눈여겨보셨다가 무인 창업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의 고정 댓글 링크에다가 상담 문의 번호, 카카오톡 이런 거 다 남겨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365일 언제든 편하게 상담 요청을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